안녕하세요, 마담 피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치입니다. 쌍꾹쌍꾹.
땅콩.
네.
<laughs> 저희가요, 오늘은 웨딩 플래너가 과연 필요할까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웨딩 플래너, 그리고 웨딩 컨설턴트, 웨딩 디렉터, 웨딩 스타일리스트 등등등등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게 다 다른 직업일까요?
아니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대에 따라서 호칭이 약간 달라지기도 했고요. 큰 맥락으로는 거의 다 유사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나누자면 웨딩 플래너나 웨딩 컨설턴트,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로 관여를 하는.
그런 직업을 디렉터, 컨설턴트.
네네. 아니요. 플래너나 컨설턴트라고 하고요.
<laughs> 아, 헷갈려. 너무 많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웨딩 디렉터는 요거보다 좀 더 큰 범위, 웨딩 홀을 관여한다든지 그런 부분을 좀 예쁘게 하거나 전체적인 큰 그림을 이제 그리는 분들은 요즘 이제 웨딩 디렉터가 하는데 뭐 웨딩 PD, 웨딩 매니저, 웨딩 스타일리스트, 그러니까 하는 일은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세요? 대박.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막 만드신 거 아니죠? 웨딩 PD.
제가 20년 전에 웨딩을 처음 접했을 때 제 명함에 찍혀 있었던 게 웨딩 컨설턴트였어요. 기업형 웨딩 컨설팅 회사가 있고 부티크형 웨딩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형은 가격을 조금 많이 낮춰서 사실 박리다매로 신부님들을 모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부티크형 웨딩 컨설팅 회사는 스타일링에 좀 중점을 둬서 조금 더 신부님과 플래너가 밀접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좀 장점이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에 바쁜 현대인을 대신하여, 아니다, 아니다.
지금 할머니 제가 읽을게요. 지금 안경을 안 쓰고 오셔가지고 오늘 메이크업 엄청 진하게 하고 있죠. <laughs> 이거 보이려고 안경 안 꼈어요. 할머니 이거 계세요.
네, 여기 위에, 아니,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두 번째 줄이요? 첫 번째 줄이요. 네. 결혼 예정자를 대상으로 결혼에 관련 모든 것을 준비하고 신랑 신부의 스케줄 관리와 각종 절차 예산 등을 기획 그리고 대행해주는 전문 직종.
사실 대행이라기보다는 협업이죠.
그죠? 협업이. 왜냐면 강요를 해서 또 신랑 신부가 깨갱 네 그렇게 할게요 할 순 없고, 그렇다고 플래너는 자꾸 이걸 추천하는데 소통 안 돼서 아 됐고요 저 이거 할게요 할 순 없고.
그러니까는 제일 중요한 건 신랑 신부가 본인들의 결혼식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예산, 스타일, 여러 가지 조건들을 본인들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맞춰서 플래너분들이 도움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같이 준비해 나가는 과정인 것 뿐이지 이 사람들이 모든 거를 다 알아서 해주지는 않아요.
도움.
예산도 저희가 신랑 신부님이 이제 여쭤보세요. 저희 예산은 도대체 얼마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냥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답은 가장 보편적인 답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얼마에서 얼마 사이.
결혼을 준비할 때 웨딩 플래너 분이 꼭 필요한가? 그리고 또는 나 혼자서 잘할 수 있는데 나 혼자서 하면 안 될까? 저는 이 둘 중에 사실 웨딩 플래너 분의 도움을 받고 같이 이제 준비를 하는 거에 사실 좀 추천을 더 드려요.
왜요?
저는 사실 가격적인 부분이 좀 커요. 너무 마음에 드는 샵이 있어서 이제 가격 견적을 보러 한번 갔었는데 꽤 세더라고요. 근데 또 이제 주위에서 듣기로는 플래너가 같이 있으면 가격을 좀 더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신랑 신부님들은 그러니까 그 샵의 일회성 고객인 거예요. 한 번 하면 끝이 나요. 그리고 두 번을 하더라도 같은 샵을 이용하진 않겠죠.
아, 맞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여보, 전 남자와 같이 봤던 곳이야.
근데 웨딩 플래너들은 그 샵을 계속 이용하게 되죠. 그러니까는 심플하게 생각하면 공동 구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할인받으면 나 이거 핀 하나 꽂아줄 거 하나 더 안 꽂아줄 것 같고, 이렇게 반짝이 붙여줄 거 안 붙여줄 것 같고, 약간 할인받으니까 왠지 좀 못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약간 그렇게 약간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거는 정말 당연한 거예요.
그쵸, 당연하지.
왜냐하면 정가가 있는데 정가보다 할인을 받았어. 그러면 약간 내가 서비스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 웨딩 플래너는 그 샵으로 본인들의 고객을 보내지 않겠죠. 사실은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웨딩이 거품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내가 눈이 혹시 시퍼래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거품은 거의 꺼졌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의심하지 말고.
요즘이 그래요.
그렇죠.
사실 웨딩 플래너의 도움이 약간 정도는 필요하거든요. 이쪽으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뭐부터 해야 돼? 근데 무작정 나한테 전화 와서 하는 말들이 모두 다 그래서 얼만데? 그래서 그걸 어디에 물어봐야 돼? 그래서 그거 어디부터 가야 돼? 뭐부터 해야 돼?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그런 분들은 웨딩 플래너의 도움을 꼭 받아야 돼요. 남들이 10명 중에 10명이 똑같은 대답을 해주지 않잖아요. 그러면 <laughs> 머리 이제 막 고장 나는 거야.
그래서 플래너 분들을 본인이 먼저 이제 서치를 해서 컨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조금 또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요즘에 신부님들이 가장 많이 웨딩 스타일링을 검색하는 게 인스타그램이에요.
맞아요.
노출되는 브랜드만 계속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플래너도 계속 그런 분들만 노출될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거의 스타급이죠.
근데 그렇지 않고 재야에 숨어있는 내공이 아주 가득한 <laughs> 웨딩의 고수분들, 내공이 정말 가득한 분들도 계세요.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맞아. 그런 분들은 본인이 굳이 자기를 홍보하지 않아도 그 신랑 신부들이 막 후기를 올려요. 칭찬도 막 하고. 맞아. 그런 분들 본 적 많아요.
경험이 오래되신 분들은 이제 귀차니즘에 약간 내가 지금 신부님들을 지극정성으로 케어하기도 힘든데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줄이고 늘려서 올려야 되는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본인이 어느 정도 서치를 하는 건 좋지만 내가 전문가와 같이 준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예전에 10을 서치했다면, 함께 하기로 했다면 한 3 정도만 서치하시는 게 본인들의 마음이 편하십니다. 웨딩 플래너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가격적인 혜택이 있을 수 있고요. 웨딩에 관한 스타일링 조언을 들을 수 있고, 방대하게 나눠져 있는 정보를 본인한테 맞는 소스만 쏙쏙 뽑아서 흡수시킬 수 있다라는 좀 장점이 있죠. 단점도 있긴 해요.
단점 있죠?
솔직히.
단점 있죠. 나는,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나는 자꾸 이게 좋다고 하는데 분명히 얘기했는데 자꾸 이걸 자꾸 보여줘. 이게 괜찮다고 계속. 나는 이게 계속 확고한데 자꾸 조금 근데 너무 거절을 냉정하게 할 수도 없고 괜히 갑자기 나는 내 결혼 준비하다가 괜히 이 플래너분 때문에 신경 쓰이고 괜히 막
근데 약간 이런 거는 두 가지예요. 뭐냐면 본인들 회사와 연결이 된 샵으로 밀기 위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정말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극구 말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그간의 노하우로 아, 이 신부님은 이런 스타일이겠구나라는 걸 저희가 조금 더 빨리 캐치를 해서 연결을 해드리는 거지, 상담을 하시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아, 맞아요. 만약에 플래너님이 계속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데 나는 자꾸 반대로 마음이 들어. 근데 자꾸 플래너와 약간 기싸움을 하다가 내가 이겼어. 플래너는 속상할 거 아니에요. 짜증나고. 나는 친구 통화하면 아, 짜증나게 나한테 계속 그렇게 하라는 거야.
아니, 다른 사람한테 가면 되잖아.
막 이렇게. 아, 나는 몰랐어. 나는 한 번 선택한 플래너는 계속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제일 크게 신부님들이 체감하는 단점은 바로 그거죠. 샵이 한정되어 있다는 거. 어디든지 굉장히 많은 샵들이 제휴되어 있지만 모든 샵을 다 파트너십으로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샵이 없을 수도 있어요.
대형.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이거와 유사한 느낌을 가진 드레스샵은 반드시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진짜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 샵에만 연연하지 말고, 근데 나는 죽어도 이 샵을 해야 되겠어. 그러면 walk-in 이용하실 수 있어요.
나는 두 가지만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패키지를 선택 안 했을 때보다 차이가 많이 날까요?
전체적인 할인율은 이제 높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큰 금액으로 많이 좌우되지는 않아요.
결과물만 보면 결국엔 내가 원했던 걸 했을 때가 만족도가 그래도 좀 높긴 하잖아요. 이제 정신적으로도. <laughs>
그렇죠. 일단은 본인이 원하는 샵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너무 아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조언을 이제 해드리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신부님 취향으로 맞춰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굳이 난 그런 웨딩 플래너 필요 없는데 정말 본인의 스타일 감각이 좋거나 아니면 웨딩에 대한 지식이 좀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워크인으로 하셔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단점은 이제 비용적인 거는 좀 여유로워야지 된다. 필요해요.
웨딩 플래너가 필요한지 안 한지는 본인들의 선택이에요.
선택이죠. 네. 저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게 이제 조금 짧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 그러면 나는 뭐 이런 데 소질이 있고 감각이 있으니까 시간적인 것도 돈적인 것도 여유가 많으니까 난 그냥 워크인 하겠다. 그럼 정답. 그럼 워크인. 뭐 나는 이제 신랑도 바쁘고 나도 빨리 결혼 준비해야 되고 나도 회사 출근해야 되는데 언제 이걸 하나. 그러면 일단 웨딩 플래너를 먼저 상담을 선택해서 준비를 하시는 걸 또 추천합니다.
선택해서. 네.
가장 중요한 거, 신부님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신랑이 막, 아, 그걸 뭘 그렇게 까다롭게 하냐, 그냥 해, 이렇게 갑자기 말 한마디 쉽게 하는 걸로 신부 그거 평생 가거든요. 신랑님들 예쁘게 말해주시고 토닥토닥 많이 해주시고 상담도 착하게 평상시보다 좀 이렇게 허벅지를 찌르면서 느끼한 말도 해주면서 이렇게 준비하시기를 추천해요.
자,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걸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역시
짱 꾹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